안녕! 일단 요즘에 날씨도 칙칙한데 피부 상태도 왠지 괜히 칙칙해 보이는 느낌? 특히 이런 눈가나 입가 주변이 약간 착색된 느낌으로 어두컴컴해 보이는 거예요. 또 찾아보니까 메이크업을 깨끗이 지우지 않았을 때 남아있는 잔여물들이 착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저 진짜 <laughs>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미세한 잔여물들을 남기지 않고 싹 깨끗하게 클렌징할 수 있는 클렌징 패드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진한 포인트 메이크업부터 베이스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싹 깨끗하게 지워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스파츌라로 하나씩 위생적으로 꺼낼 수 있고요.
저 저거 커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커요.
어, 여러 장 안 써도 돼.
음, 패드가 되게 두꺼워 보이는데요?
이렇게 얇지 않은 두께, 굉장히 면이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보통은 포인트 메이크업을 립앤아이리무버로 지우는데 이 제품은 한 번에 클렌징이 되니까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쓱 닦아주면 이걸 한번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눈가를 한번 싹 닦아주세요. 모서리로.
눈 진짜 잘 지워져요. 저 오늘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땀 때문에 좀 진하게 했는데 그것도 같이 지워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샤. 봐봐요. 진짜 깜짝 놀랄 거야.
오.
제 눈 그대로 갖다 박은 거 아니죠, 여기? 와, 너무 잘 지워진다. 펄 메이크업이랑 이런 워터프루프 메이크업들이 너무 잘 지워지는데요? 여기 반짝이 묻어나온 거 보이세요? 내 눈에 오늘 하루 종일 이걸 달고 있었다니. 네, 저희가 셀프캠을 통해서 보여드린 제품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일단 미세 클렌징 제품, H 브랜드의 클렌징 패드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이 통부터가 패드가 크다 보니까 사이즈가 딱 커요. 향이 뭔가 상큼한 과일 향? 이게 여름에 땀이랑 물에도 지워지지 않는 제품이 워터프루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수영장에 가도 항상 뭐 워터프루프 제품 많이 쓰는데 일단 되게 깔끔하게도 되고 시간이 짧아서 너무 좋았어요.
어, 클렌징하는 시간이 짧아지면 진짜 편하긴 하죠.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얘가 패드가 두껍다 보니까 지금 패드 지름이 육 점 오고 예,
음, 그쵸.
음.
두껍다 보니까 접어도 딱 고정이 돼요.
그리고
이게 패드는 부드러운 순면이고 에센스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인증을 받았대요. 청정 대나무숲 피부 진정 특허 성분과 열일곱 가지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자극 없이 순한 클렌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클렌징을 하면서도 기초 케어도 가능할 것 같은데 세정력뿐만 아니라 또 피부 건강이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신경 쓴 제품 같네요.
음, 네. 음.
음.